네, 안녕하세요. 한재환입니다. 이건 앞접시 같은 건데 이렇게 좀 올라와 있어요. 예. 앞접시 같은 건데 이렇게 올라와 있고, 예, 푸, 예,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이렇게 좀 굴곡이 있습니다. 예. 이것도 코렐이고요. 이건 써 있는 게 찬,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? 찬기증? 찬기증? 아, 모르겠다. 자, 센치 볼게요. 십칠 센티미터네. 십칠 센티미터. 네. 그 접시가 이런 접시도 있고 좀 이렇게 평평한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 먹기가 편하죠. 네. 가벼워요. 코렐이라 가볍습니다. 네. 오늘 코렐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